안녕하세요, 마라토니아입니다. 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달리기 할 때 발을 질질 끄는 타입, 즉 이 고관절을 전혀 사용하지 못하는 러너들을 위한 운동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스포츠 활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동작의 원리를 이해하고 또 빨리 습득해서 좋은 자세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야 되잖아요. 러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러닝 메커니즘을 정확히 이해하고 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세 가지의 축, 골반, 무릎, 그리고 발목, 이 세 가지 트리플 익스텐션을 정확히 잘 이해하고 잘 활용해야만 달리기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뛸 수 있거든요. 어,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발을 질질 끄는 타입들은 이 고관절이 전혀 사용되지 못하다 보니까 이 종아리로만, 종아리로만 이 지면을 밀고 갈고 있습니다. 정확히 우리 세 가지 이 트리플 익스텐션을 활용한다면 어, 몸의 중심에서 어, 뒤꿈치가 엉덩이 당겨오고, 그럼 자연스레 무릎이 올라오죠. 그러면 내려놓고 지면을 밀고 돌아오는 이런 원형, 이 드라이브 동작이 완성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러너들은 이게 안 되고 여기서만, 네, 여기서만 뛰다 보니까 어떤 영향이 오겠죠? 당연히 부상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관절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러너들은 어, 금방 지쳐요. 호흡이 힘든 게 아니라 이 하지의 근피로도가 굉장히 많은 영향이 오고 몸의 중심이 굉장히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런 종아리나 아킬레스의 부담이 많이 가거든요. 특히 그런 분들이 어떤 부상이 많이 오냐면 어, 이 엉덩이 근육, 그리고 무릎, 이 슬개 대퇴 통증 증후군, 이 슬개 대퇴 앞부분에서 통증을 많이 호소하는 러너들도 많이 봤고요. 또 이 엉덩이 근육이라 해서 이 둔근의 이 깊숙한 근육에서 통증을 유발하는 러너들도 많습니다. 특히 이 엉덩이에서 오는 통증들은 굉장히 오랫동안 만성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항상 제가 강조하고 있는 코어의 확립, 이 코어 근육의 강화, 그리고 둔근, 허벅지, 이 대퇴가 어느 정도 강화가 돼 있어야지만 달리기 할 때 어, 이 상하체의 협응력이라든지 밸런스라든지, 또 그리고 우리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세 가지 축을 정확하게 메커니즘을 활용해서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운동, 어, 잘 시청해 주시고요. 잘 따라해서 러닝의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다 사용할 수 있는 달리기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 동작은 총 아홉 가지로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동작은 어, 기본적으로 모빌리티 코어 운동이라고 해서 네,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구십 도로 만들어 주시고 위로 올려줍니다. 자, 이때 내려와서 내리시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올라와서 계속 직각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네, 동작은 왼쪽 스무 번, 오른쪽 스무 번씩 최소 이 세트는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아까와 같은 엎드려 자세에서 골반을 크게 원형을 돌리시듯이 넘어갈 텐데, 어, 옆에 작은 턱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네, 기본적인 엎드려서 만든 자세에서 자, 좌측부터 크게 돌려서 골반을 크게 옆에 턱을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조금 더 동작을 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허용 가능한 범위 내에서 네, 골반을 크게 크게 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해서 힘드네요. 자, 반대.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왼쪽 스무 번, 오른쪽 스무 번씩 이 세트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동작이 이렇게 좌우로 막 흔들리면 안 돼요. 항상 딱 고정된 상태에서 골반만 벽을 하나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크게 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아까와 동일한 자세에서 자, 우리가 흔히 하는 엎드려 뻗쳐 <laughs> 자세 있잖아요. 엎드려 뻗쳐 자세가 기본 자세입니다. 이 자세에서 좌측부터 크게 크게 뒤로 올려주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완전 땅에 지면에 내려올 필요 없습니다. 한 절반 정도까지 내려왔으면 바로바로 연결해서 쭉쭉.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동작은 좌우로 스무 번씩 이 세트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네 번째 동작은 브릿지라고 하는 자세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누워서 다리는 구부려 주시고 엉덩이가 하늘로 무게중심을 올려주듯이 엉덩이로 하나, 둘, 셋, 넷. 자, 엉덩이가 올라왔을 때 이 지금 어깨선과 무릎선이 대각선으로 쭉 연결이 돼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찬가지로 이십 회 이 세트를 추천드릴게요.
자, 다섯 번째 동작은 스피드 스쿼트입니다. 스쿼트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쿼트는 어, 기본적으로 엉덩이에서 무릎, 그러니까 구십 도까지 직각으로 내려오는 동작까지를 스쿼트라고 하는데, 이 스피드 스쿼트는 구십 도가 아닌 그 반만, 한 사십오 도, 하프 정도 되는 선까지만 내려와 주시고 올라와 줍니다. 단 앞에 스피드가 붙은 것처럼 조금 빠르게, 네, 빠른 템포로 횟수가 진행되면 좋겠고, 이 동작은 삼십 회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동작은 간결하고 빠르게 빠르게 동작이 진행되어야 효과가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빠르게 삼십 회를 연결해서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동작 몇 가지 했다고 엉덩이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 <laughs> 저는 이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자, 여섯 번째 동작은 런지입니다. 런지를 그냥 하면 조금 효과가 약하겠죠? 그래서 저는, 어, 집에 요즘 누구나 아령이 있잖아요. 아령 가지고 하면 좋습니다. 더 무거운 것도 좋고요. 저는 힘이 약해서 일 점 오 킬로그램 들고 왔고요. 물론 아령 없이 해도 괜찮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서 있는 자세에서 런지 동작 들어가고 앉아줍니다. 그리고 살짝 홀드했다가 다시 당겨옵니다. 네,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일곱 번째 동작은 이런 로프 밴드를 활용한 동작입니다. 어, 이 동작은 저항성 운동이라고 해서, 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장요근과 둔근을 좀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이거든요. 네, 발목에 채워줍니다. 자, 발목에 채워주고 팔은 허리에 딱 중심을 잡아주시고요. 앞으로, 앞으로 텐션 유지해서 앞으로 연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할 때 항상 주의사항을 말씀드리지만은 이 고무 밴드가 위로 올라갔다 내려올 때 완전 내려오면 이 밴드의 탄성과 저항력이 없어지잖아요. 이 밴드의 텐션이 계속 유지될 수 있게 한 반만 내려오셔야 돼요. 반만. 그래서 이 텐션이 계속 유지된 상태에서 운동이 될 수 있게끔. 하나, 둘, 셋, 넷. 자, 이게 저항성 운동이다 보니까 밸런스나 근력이 약하면 이렇게 당연히 흔들릴 수 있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우리는 계속 중심을 잡으려고 하잖아요. 그 과정에서 이 주변 근육들을 강화시킬 수 있고 우리가 강화시키려고 하는 부분들을 함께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흔들려도 괜찮으니까 계속 내가 중심을 잡으려고 하고 동작을 연결시켜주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운동 많이 해야 돼요. 저도요. 자, 여덟 번째 동작은 한쪽 발에 바닥을 찍고요. 그 다음 다른 한쪽 발에 낍니다. 이렇게 발바닥에 채운 다음에 위로, 위로만, 수직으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마찬가지로 텐션이 계속 유지된 상태에서 올려주시고, 저도 왼쪽이 좀 약해서 그런가 왼발이 지지되고 있을 때 많이 흔들리거든요. 아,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저도 그러니까요. 항상 중심을 잘 잡고요. 다시 침착하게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마지막 아홉 번째 동작이에요. 벌써 마지막 동작인데 아까 일곱 번째 동작과 동일하게 발목에 채우고요. 똑같이 중심을 잘 잡고 이번엔 뒤로 대각선으로 밀어주세요. 텐션은 그대로 유지한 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 이렇게 어, 이 고관절을 활성화시킬 수 있고, 우리 러닝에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이 세 가지 축, 골반, 무릎, 발목이 잘 활용될 수 있게끔 하는 운동들을 배워봤습니다. 음, 달리기만 하지 마시고요. 이런 운동들을 부가적으로 함께 해줘야지만 건강하게 또 지속 가능한 달리기를 연결시킬 수 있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기 때문에 잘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마라토니아에서 사실 초창기에는 되게 많은 운동법을 소개하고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컨텐츠 카테고리가 넓혀지면서 다양한 내용들이 나왔었는데, 어, 앞으로 훈련법들이 다양하게 리뉴얼되고 또 여러분들이 기초부터 탄탄히 배우면서 달리기 하실 수 있도록 운동법 소개하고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마라토니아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러닝 건강하게 오랫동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운동법 소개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